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는 영의 모든 근과 일치한데 근이 똑같다는 얘기지. 근데 얘는 삼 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세 개 있는데 얘는 두 개잖아. 근데 근이 똑같다는 얘기는 이 삼 차 방정식에서 똑같은 근이 두 개 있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중근을 하나 갖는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이거 인수분해를 해주면 x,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근이 마이너스하고 일이잖아. 그러니까 이 근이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 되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하고 일이 두 개이거나, 그러니까 중근이 마이너스 이가 되거나 중근이 일이 두 개 되거나 뭐 이런 케이스거든. 이 삼 차 방정식은 인수분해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x 마이너스 일은 영. 이거 첫 번째 케이스지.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되겠고, 그다음 중근을 일로 가는다면 그 삼 차 방정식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지는 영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이 둘 중에 한 놈일 텐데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할 때, 아, 그리고 에이비씨가 상수인데 c가 영보다 크다. 상수가 영보다 큰 거는 이거를 전개해주면 상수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, 이거 전개해주면 플러스 이가 될 거 아니야. 근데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밑에 거네. 아니, 그러니까 이걸 전개를 해주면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인데 상수항 나오는 게 이렇게 곱해주면 플러스 이가 상수항이잖아. 즉 c잖아, c. 상수항 c. 이 c가 영보다 크다, 크다 그랬으니까 밑에 식으로 삼 차식이 나온다는 거지. 음흠. 근데 얘를 뭘로 나눴을 때니까, 이걸 뭘로 나눴을 때 x제곱 마이너스, 원래 얘구나. 원래 얘. 얘로 나눴을 때, 얘로 나눴을 때 이 몫이니까 이거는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이거를 뭘로 나눴을 때, 얘로 나눴을 때 이 몫이니까 몫이잖아. 몫이. 몫이 x 마이너스 일인데 그 몫을 큐엑스라고 한다는 거잖아. 큐엑스가 x 마이너스 일인 거야. 근데 큐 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백 집어넣으면 구십구가 답이겠네.